주로 많이 하는 작용은 뭐냐면은 산화 기능을 합니다. 그러니까 산화칼슘이 녹아가지고 있는 이 물은 항산화 작용을 특이하게 많이 한다. 그런데 어디를 항산화를 시켜주는 것이냐? 신경을 항산화를 시켜준다라는 거. 비타민C를 먹으면 항산화를 시켜줍니다. 어떻게 항산화를 시키는 거냐면 혈중에 돌아다니는 활성산소를 없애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C는 거기까지만의 역할을 한다. 여기에다가 이온칼슘이라고 하는 용액을 먹어버리게 되면 이 이온칼슘이 신경을 항산화를 시켜주고 신경이 살아나게 해주고 신경의 기능이 훨씬 더 잘 되니까 내 몸의 근육 제어를 잘하는 겁니다. 그래서 근육이 일을 더 잘하게 되는 이런 기능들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온칼슘이라고 하는 놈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먹고 있는 탄산칼슘하고는 전혀 다른 것이다. 그래서 다양한 기능들을 하는데 이 이온칼슘이 다양한 기능을 하는데 다양한 기능을 하는 기본적인 원리는 뭐냐면 신경을 항산화를 시켜준다. 신경이 살아나니까 내 몸 전체를 컨트롤을 잘 하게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몸이 훨씬 더 건강하게 되기 위해서는 신경을 살려야 된다. 그렇죠? 신경을 살리는 것 중에 이온칼슘이 효과적이고요. 그래서 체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양을 잘 먹어보시면 분명히 느낌이 온다라는 거죠. 저도 느끼고 있으니까요. 자, 이제 본래 질문을 했던 언제 먹는 게 좋냐 이제 이건데요. 자, 이온칼슘 아까 항산화를 시킨다 그랬잖아요. 항산화를 시키는 원리가 뭐냐면 pH가 굉장히 높습니다. pH가 10 정도 나오는데요. 흡수를 어디서 시키느냐면 구강에서 시키는 겁니다. 구강. 그래서 마시고 입에 머금고 있는 겁니다. 머금고 있는 동안 흡수돼서 들어가게 하는 겁니다. 뭐가 들어가느냐? 알칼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온칼슘 꼭 구강에서 흡수시키거나 피부를 통해서 흡수를 시키거나 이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는 겁니다. 입안 구강에서 머금어서 흡수시킨다. 자, 그래서 이온칼슘을 언제 먹는 게 좋냐? 비타민C하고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됩니다. 상쇄돼 버린다. 비타민C도 죽어버리고 이온칼슘도 죽어버립니다.